진짜 앵콜이 없어요. 아니 진짜로 앵콜을 안 짜왔는데 저희가 뭘 한 거냐, 뭘 했냐면요. 저희가 맨날 셀리를 짜고 앵콜 한 다음에 셀리를 짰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앵콜을 좀 받아볼까? 왜냐면 앵콜이 나오면 하자 했는데 내가 나갔어. 애매한 거야. 그래서 고민을 정말 짧, 정말 이거 너무 늘어지고 서로가 서로에게 괜히 감정 상하고 서운하고. 근데 나도 막 좀 뜨뜻미지근했어 솔직히. 그렇지.
아, 뭐, 뭐, 뭐. 진짜, 어? 어? 소년? 푸념?